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를 넘어 어떤 특별한 사람에게 찾아갔습니다. 이 사람은 군대 마귀가 들린 사람이에요. 목사님, 군대 마귀가 뭐예요? 보통은 한 사람에게 귀신 하나가 들어가는데 이 사람은 둘도 셋도 아닌 군대가 들어갔다는 겁니다. 허허. 자, 이 사람 너무 비참해요. 가족도 내팽개쳤는지 무덤가에 살았습니다. 이 사람은 귀신이 들려서 싸납기가 뭐 보통 싸놓은 게 아니니까 쇠사슬로 고랑으로 묶어놨어요. 하하, 근데 얼마나 힘이 센지 성경에 보니까 쇠고랑을 다 부셔버렸다는 겁니다. 목사님, 귀신 들리면 다 힘이 센가요? 저는 뭐 그렇게 많이 경험한 건 아니지만 제 작은 경험 안에서는 조금 supernatural한 건 있어요. 아주 내성적이고 소심하고 그리고 연약해 보이는 사람인데도 귀신이 들리면 다른 성격이 나타나거든요. 예. 근데 이상해요. 뭔가 제3의 힘이 그를 통치하고 있으니까 이 언행심사가 완전 다른 사람이 돼요. 어떤 귀신 들린 청년이 저희 교회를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그 자리에 없었는데 한 이틀 뒤에 와서 보니까 저희 그 교육관의 6층에 구멍이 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니 이게 뭔가 그랬더니 귀신 들린 청년이 와가지고 글쎄 벽을 팍 쳤는데 그 조금 두꺼운 베니어판이었는데 그게 다 날아갔더라고요. 근데 예수님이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이 고쳐주셨습니다. 아무리 귀신이 힘이 세도 예수님을 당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의 높으신 이름으로 기도하니까 그렇게 포악했던 청년이 갑자기 스르르 쓰러지더니 쌕쌕쌕 잠을 자더라고요. 그러더니 벌떡 일어났는데 악령이 떠나갔어요. 와, 이건 사람이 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자, 이 군대 마귀가 들린 사람은 돌을 들고서 자기 몸을 치고 또 칩니다. 피가 나도록 치는 겁니다.
자학하는 거예요. 예, 귀신 들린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자학이 심해요. 늘 자기를 싫어하고 또 혐오합니다. 넌 누가 제일 싫어? 내가 제일 싫어. 뭐가 제일 화나? 내가 제일 화나. 뭐가 그렇게 실망스러워? 내가 그렇게 실망스러워. 그래가지고 늘 입술로 부정적인 얘기를 합니다. 자, 이 귀신 들린 사람은 그 정도로 말하는 정도가 아니라 돌을 가지고 그냥 몸을 때리는데 얼마나 아프겠어요. 밤낮 산과 무덤에서 비명을 지릅니다. 와 하면서 뭐가 그렇게 슬프고 괴로운지 주님만 아시죠. 언젠가 어떤 청년이 저를 찾아왔는데 온몸이 담뱃불로 얼마나 지져놨는지 깜짝 놀랐어요. 아니 왜 이렇게 몸을 지졌냐고 그랬더니 엄마 아빠가 자기를 어려서부터 거의 방치였대요. 그래서 왜? 그랬더니 뭐 돈 벌러 가느라 그랬겠죠? 근데 저는 6살, 7살부터 엄마가 새벽에 나가서 밤늦게, 아빠도 새벽에 나가서 밤늦게 들어와서 얼굴을 본 기억이 별로 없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돌보심이 없는 아이니까 자신에 대한 그 정체성도 모르고 또 자기 귀한 것도 모르니까, 그러니까 외롭고 고독한 마음이 들면 술 먹고 그 다음에 담배 피고 그 담배를 가지고 막 팔을 지지는 거예요. 얼마나 그게 쓰리고 아플까요? 그런데 예수님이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이 고쳐주셨습니다. 아무리 자신을 싫어하는 사람도 예수님 만나면 자기가 얼마나 귀한 사람이고 얼마나 특별한 사람인지 또 얼마나 잘난 사람인지 비교만 하지 않으면 다 알게 됩니다. 예수님 사랑받으면 귀신 떠나갑니다. 또 한 고등학생을 만난 적이 있어요. 팔을 이렇게 내미는데 보니까 칼로 여기를 얼마나 변했는지, 아이고 정말. 근데 그 아이가 목사님 이거 제정신으로 한 거 아니에요. 제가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에요. 아 그래? 그럼 뭐지? 그랬더니 새벽 한 두세 시쯤 되나? 한 2시쯤 되면 갑자기 눈이 딱 떠진대요. 그리고 옷걸이가 있는데 그 옷걸이 옆에 귀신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laughs> 저는 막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이 아이가 갑자기 무서워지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떻게 됐는데 그 귀신이요, 저에게 말을 걸어요. 뭐라고 말을 거는데 칼을 꺼내서 너 동맥을 그어, 팔을 그어 이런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가 갑자기 뭔가에 씌운 듯 그 귀신이 조종하는 대로 칼을 찾고 그리고 거의 그냥 무의식 속에서 걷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야 아이고 큰일 났네 싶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다가 제가 죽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찾아왔노라 그랬어요. 자, 그 아이는 예수님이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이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면 다 고쳐집니다. 제가 그 자매를 만났을 때 예수님 이렇게 하고 제가 부르니까 그 자매는 대굴대굴 굴더라고요. 예수님이 얼마나 힘이 센지 마치 무슨 팽이처럼 그 강대상 위에서 막 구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더니 결국은 속에 있는 악한 기운이 떠나고, 그러니까 악령의 기운으로 버티고 살아온 아이예요. 그러고 나서 치료받았어요. 악한 것이 떠나가고 치료받았어요. 예수님 만나면 누구든지 악한 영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이 거라사의 광인도 예수님을 만났는데요. 이 사람이 찾아간 게 아닙니다. 폭풍이 치는 날 휘, 휘, 엄청난 바람이 불어대는데 예수님께서 그 사람 만나려고 배를 타고 호수를, 바다를 건너간 것입니다. 많은 사람 만나러 간 거 아니에요. 군중 집회하러 설교하러 간 거 아니에요. 이 불쌍한 사람 만나러 갔어요. 지독하게 자기를 자책하고 저주하는, 널뛰듯 뛰어다니는 이 사람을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다 듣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에 있는 비밀도 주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신음하는 거 다 듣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나 싫어, 난 내가 제일 싫다고, 죽고 싶어, 더 산다는 의미가 뭐가 있겠어, 사나 죽으나 나한텐 똑같아 하면서 자기를 저주하고 있는 사람 있죠. 혹시 이 자리에 있습니까? 주님이 그 소리, 마음의 소리 다 듣고 계십니다. 주님의 심정은 어떠하셨을까? 저는 갑자기 제가 예수 믿고 제가 만났던 예수님의 모습, 얼굴이 떠오르더라고요. 예수님의 그 눈빛, 잊을 수가 없어요. 얼마나 깊고 맑고 깨끗한지, 그리고 얼마나 자애로우심이 가득한지 저는 그 눈빛을 잊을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 배에서 딱 내리자마자 그 귀신 들린 사람이 스스로 찾아왔어요. 그러고는 무릎을 딱 꿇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거룩함 앞에 귀신이 완전히 무장해제가 돼버렸어요. 그리고서는 무릎을 딱 꿇고, 아니 왜 이렇게 일찍 오셨습니까? 아니 저하고 무슨 상관이 있다고 여기로 오셨어요? 이랬다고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예수님은 빛이십니다. 귀신은 어둠입니다. 빛하고 어둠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이러는 거거든요. 아니 그리고 지금이 심판 때도 아닌데 이렇게 일찍 오시면 어떡해요? 이랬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군대마귀 들린 사람, 그러나 그 사람의 소리가 아니죠. 귀신의 소리죠. 저기 돼지 속에 우리가 들어가게 허락해 주세요 하고 간청을 했다는 겁니다. 참 이것도 놀라운 일입니다. 왜 돼지떼는 들어가겠다고 예수님께 간청을 했을까? 여러분들, 마귀의 본성은 살인입니다. 여러분 속에 혹은 누군가의 속에 귀신이 있다면 그 사람의 입에서 끊임없이 나오는 소리는 죽어야만 해, 그만 살자, 귀찮다, 괴롭다, 더 살아 뭐하나, 늘 속에서 100번 1000번 하루에 살인이 일어나요. 어떤 사람은 직접 목을 매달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한강에서 뛰어들기도 합니다. 여기 이 거라사인 속에 귀신들이 하나둘이 아니잖아요. 예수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그러자 돼지떼 속으로 귀신들이 들어가는데 그냥 뭐 하나, 둘, 셋, 넷, 100, 200, 300, 400, 1000, 2000. 와, 참 이 사람 너무너무 불쌍하고 비참해요. 여러분 속에 기생충이 있다면 어떨까요? 예전에는 기생충 약을 줬는데 이제 우리나라가 잘 사니까 기생충 약 같은 거 안 먹죠. 기생충이 한 100마리쯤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기생충이 한 1000마리쯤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죽죠. 죽어요. 이 귀신들이 돼지 속에 들어가자 펄펄 뛰기 시작했습니다. 돼지 목 따는 소리. 아니, 오늘 참 목이 나가게 생겼네. 네.
예? 돼지가 목 딴다는 거는 목을 따서 이제 죽여서 돼지고기 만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돼지가 귀신이 들어오니까 첫째, 돼지보다 더 더러운 게 귀신입니다. 더러워서 못 살겠네. 이건 유머예요. 자, 중요한 거 이겁니다. 귀신이 들어가니까 돼지들이 전부 바닷속으로 뛰어들어가서 다 죽어버렸어요. 원래 거라사인이 죽어야 되는데 돼지들이 다 죽어버린 겁니다. 원래 이게 마귀의 캐릭터예요. 이게 귀신들의 캐릭터예요. 그것도 모르고 귀신이 시키는 말을 하시는 분들은 오늘 취소시키세요. 네? 지금까지 죽고 싶어 했던 사람들 취소시키세요. 따라하세요. 진짜? 다시 한번 시작. 정말 다시 한번 취소시키고 회개하셔야 됩니다. 결국은 그렇게 고백하다 고백하다가 나중에는 죽어 이제 그만. 그러면 알았죠, 나 죽을게. 알았죠, 나 죽을게. 이런다니까요. 예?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겁니다. 왜 마귀가 시키는 대로 하냐고. 왜 여러분 자신을 저주하냐고. 귀신 들린 사람들의 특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늘 자기 탓. 내 탓이요, 내 탓이요, 내 탓이요. 마귀가 죄를 짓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놈은 살짝 빠집니다. 그리고 내 탓이요, 내 탓이요 그러면 좋아 죽겠는 거예요. 마귀가 아주 좋아 죽겠네. 그래, 계속 계속 내가 시키는 대로 해. 죄를 짓든 그리고 나서 저주를 하든 내가 시키는 대로 하라고. 그리고는 반드시 끝은 죽어야만 해. 귀신의 특징은 살인인데 죽어 죽어 죽어가 2000마리의 2000개의 귀신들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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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마디씩만 했어도 이 사람이 얼마나 괴로웠으면 돌을 들어가지고 빡 빡 빡 계속 여기서 피가 나고 그냥 막 찔리고 피가 나고 뭐 머리를 붙잡고 비명을 지르고 예? 본능은 죽고 싶지 않잖아요. 그 동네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돼지를 치던 사람들이 갑자기 돼지가 날뛰면서 막 통솔이 안 되는 겁니다. 막 얘네들이 막 여기저기로 막 흩어지더니 바닷길로 막 뛰어들어가니까. 근데 보니까 예수님이 거기 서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막 욕을 하고 저 사람 와가지고 이게 뭐냐고 나가라고 막 이러면서 뭐 성경에 보니까 뭐 점잖게 써있지만 주님이 얼마나 또 수난을 겪으셨습니까?
여러분들, 예수님의 성품은 선하시고 아름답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죄인도, 어떤 귀신 들린 사람도, 더러운 사람도 주님의 의로운 손으로 붙잡으사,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피가 뚝뚝 떨어지는 손으로 붙잡으사 반드시 구원하십니다. 반드시 살려놓으십니다. 악령들을 내어 쫓아주십니다. 제가 생각할 땐 이 거라사인 광인이 인생 처음으로 아무 조건 없이 그 누군가에게 받아들여주고 사랑받는, 그것도 어떤 조건이 없이 예수님 찾아온 거잖아요. 예? 이 사람을 찾아왔어요. 이런 따뜻한 경험을 해봤을까요? 여러분들, 예수님의 완전한 사랑을 받으면 다 사람이 온전해집니다. 정신이 돌아옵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만 했다고, 그래서 우리는 능력 없으니까 귀신 못 쫓아낸다고만 얘기하지 말고 예수님이 어떻게 사랑으로 행동하셨는지, 우리 같으면 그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그 미치광이 한 사람을 위해서 폭풍을 뚫고 찾아간겠냐고요. 가족도 다 버려버렸는데. 여러분들, 완전한 사랑이 두려움만 내쫓는 것이 아니라 완전한 사랑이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완전한 사랑이 여러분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꼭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 2025년도를 마무리하면서 씁쓸한 것이 엄청 많을 거예요. 후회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자책감이 엄청 들 겁니다. 왜 그랬었을까? 왜 그런 말을 했었을까? 왜 나는 그런 선택을 하여 이렇게 스스로 자기 발을 등을 찍는 짓을 했을까? 아휴, 그러면 그렇지. 뻔하지 뭐. 내가 뭐 노력한다고 달라졌어? 평생 그랬어. 그래서 나는 이렇게 못 사는 거야. 남들 다 집 살 때, 남들 다 차 살 때 나는 이 모양 이 꼴로 그냥 인생이 마무리될 것 같아. 난 마지막에 노년에 슬프게 죽을 것 같아. 혼자서 외롭게. 이러면서 술로 달래든 친구로 달래든 뭐 해외여행으로 달래든, 아마 여러분들이 이제 이 연말 되면 많은 생각들이 올라올 겁니다. 이제 대부분 후회거나 이제 자책이거나.
근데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경험상 자기를 심하게 저주하는 사람, 그냥 적당히가 아니라 이렇게 완벽주의적 성향 있는 사람들이 그렇거든요. 늘 자기를 이렇게 관찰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거기서 넘어서 선을 넘어서 비난하고 저주까지 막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귀신이 붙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이 멘탈이 나가는 경우가 참 많아요. 또 툭하면 남 탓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가 잘못해놓고 다른 사람한테 핑계대고 저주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한이 맺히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한이 맺혀서 귀신이 되는 거는 그거는 뭐 성경은 아니에요. 그런데 성격적으로 이렇게 자기를 저주하고 남을 저주하고 그런 사람들이 귀신이 따라다니고 엄청 괴롭히고 그 공격을 합니다. 여러분들 옛날 조선시대 왕궁을 보세요. 그 후궁들끼리 막 인형 같은 거 만들어 놓고 막 뭐 바늘로 찌르고 뭐 이러고 뭐 죽어라 죽어라 그런 거 많잖아요. 여러분들 그 조선시대 궁궐에서 피바람과 저주가 끊어지지 않았어요. 귀신들이 엄청 왕가에 장난을 합니다. 네. 여러분들 저는 실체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쓸데없는 얘기 필요 없고 여러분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얘기하는 것뿐인데요. 이제는 괴로움을 당하면 안 됩니다. 더 이상 2025년도에서 있었던 이상한 사건, 마귀의 사건 사고, 그리고 사냥꾼의 올무, 계속 얘는 왜 이렇게 쫓아다니는 거야? 아니 지난번엔 저런 인간이 나를 괴롭히더니 아 이제 또 웬 사냥꾼이야? 여러분들 요거 귀신입니다. 2026년도까지 가져가지 말고 오늘 28일, 12월 28일 내일부터 29, 30, 31일 3일 동안 새벽에 나오든지 밤중에 철야기도 하든지 눈보라 속에서 산속에 기도하든지 이 사냥꾼을 끊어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목을 죄는 이 귀신을 여러분들 내어 쫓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신뢰하십시오. 예수님의 사랑을 신뢰하십시오. 그리고 자신을 비난하고 저주하는 일을 이제 그만하십시오. 그야말로 마귀가 그냥 좋아 죽는 일이라니까요. 여러분들이 자기에 대해서 마귀에 대해서 막 반응하는 겁니다. 죽어 그러면 죽어, 죽고 싶어. 싫어, 사는 게 싫어 그러면 마귀가 시키는 대로 사는 게 싫어 그리고 목매러 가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 대리로 돼지떼가 가서 죽었어요. 거라사인 이 광인이 죽어야 되는데 돼지들이 가서 죽었다니까요.
여러분들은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는 것을 예수님 말로만 한 것이 아니라 증명해 보이셨다는 걸 아셔야 되는 것입니다. 아셔야 돼요. 예수님이 당신의 저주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 한번 볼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여러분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저주를 받으셨어요. 십자가는요, 액세서리가 아닙니다. 저도 여기 십자가 하고 오지 않았습니까? 또 어떤 분은 귀걸이도 있어요, 십자가로. 심지어 예수 믿지 않는 헐리우드 배우들 보니까 십자가 귀걸이를 이따만한 거라 했더라고요. 네? 마돈나 같은 그 여성은 여기다 십자가를 뭐 몇 개를 찼더라고요. 아, 여러분들, 십자가는 액세서리가 아니라 저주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저주를 다 받으시고 죽었는데 여러분이 자신을 저주하고 늘 자신에 대해서 부정적인 얘기를 하면 예수님이 하신 거는 뭐가 되는 거니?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신 일은 도대체 누구를 위한 것이었습니까? 맨날 내 탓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네 탓하지 마라. 네 탓하지 마라. 이건 마귀가 너를 유혹해서 넘어진 것이다. 네가 약해서 넘어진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세상에 온 이유는 죄를 짓도록 뒤에서 배경에서 역사했던 마귀를 멸하기 위해서 오셨다. 그리고 이미 우리가 죄를 져버렸는데 어떻게 합니까? 죄를 지면 저주가 들러와요. 저주가 딱 들러붙어요. 그런데 이 저주를 떼어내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감당을 하셨습니다. 네 탓이지만 내 탓으로 돌려라. 내 탓으로 돌려라. 내가 너를 위하여 대신 저주를 다 받겠노라. 그랬는데 여러분들이 죽어야 돼. 난 저주받아야 돼. 막 이래. 내가 예수 믿고 집사가 돼갖고 나 구원받았어. 난 천국은 가. 그렇지만 이건 다 형벌인 거야. 이건 다 저주인 거야. 여러분들, 그러면 예수님한테 진짜 나쁘게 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다 같이 회개합니다. 그렇게 말했던 것을 취소시키겠습니다. 사랑의 십자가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제가 빛의자녀교회 이제 성전이 없이 저 공장지대 상가에서 그렇게 많은 대식구들이 오글오글오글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특별히 코로나 때 너무 큰 어려움을 겪었어요. 예배 처소가 없어서 강당도 문 닫고. 네, 아무튼 우리가 땅을 이제 사서 지금 짓고 있는데요. 그 땅을 사놓고 이상한 일이 하나가 일어났습니다. 저희 교회에 나오시는 대학병원이에요. 우리나라 제일 큰 대학병원의 의사 선생님이 갑자기 수술을 하다가 메스를 들고 수술을 하다가 수술칼을 딱 놓고 이제 피가 이제 몸에 있지 않습니까? 이제 수술하시니까. 그러고 나서는 가스통을 딱 들고, 이제 병원에 가스통 있잖아요. 가스통을 딱 들고 그 무거운 거를 들고, 여러분 귀신 들린 사람들이 힘이 좋다 그랬잖아요. 딱 들고 그러고는 택시를 타고 우리 성전으로 향했습니다. 아직 땅밖에 없는 그곳으로 향했어요. 택시를 타니까 택시 운전사가 이 사람이 계속 중얼중얼하지, 옷에는 피가 있지, 가스통은 들었지. 여러분 같으면 어떡하겠습니까? 파출소로 직진하겠죠. 그렇게 해서 이분이 뭘 하려고 그랬는지 지금도 궁금해요. 아마 가스통을 거기서 터뜨리고 자기도 죽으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 빛의자녀교회 그곳 성전을 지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모르겠다. 아니면 못 짓겠다. 지금 여러분들의 얼굴이 혼란스러운데요. 맞습니다. 이 마귀의 엄청난 해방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집, 특별히 우리는 그냥 단순한 교회 건물이 아닙니다. 그곳에서 7,000명의 청년들을 세계 선교사로 파송하는 곳이에요. 그리고 그곳에서 아이들을 거룩한 말씀으로 키우고 있는 학교까지 있습니다. 여러분들, 마귀가 그냥 두겠습니까? 일반적인 교회 성전 건축 있을 때도 엄청난 마귀의 공격이 있어요. 특별히 성전 건축하는 사람들, 위원들에게 굉장한 공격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담임 목사에게는 그 이상의 공격이 있어요. 한국의 교회 지은 목사님들에게 가서 물어보세요. 저하고 똑같은 대답을 하지. 그런데 우리 그곳은 단순히 교회가 아니라 세계 선교사를 양성하는 겁니다. 마지막 때 모든 민족에 파송할. 그분이 이제 왔을 때 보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원래 귀신 들린 사람이 아닙니다. 멀쩡했는데 그 순간적으로 귀신이 들어갔어요. 와, 무슨 이게 엑소시스트야, 무슨 이거 뭐 SF야, 스릴러야, 이게 도대체 뭐야? 여러분들, 영적 세계는 있습니다.
그분은 배울 만큼 배운 엘리트 의사 선생님입니다. 대학병원에 굉장히 수술 잘하는 의사 선생님이 우리 교회 예배에 늘 참석하시는 분인데 갑자기 그 순간 귀신이 훅 들어간 거예요. 저는 why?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그분의 온몸과 마음을, 영혼을 점령하지는 못했겠지만 그 순간 뭔가가 해방된 거예요. 뭔가가 공격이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큰 교회, 바로 우리 이 가족, 대가족을 공격하기 위해서 그 순간에 역사한 겁니다. 자, 아까랑 똑같은 공식으로 얘기했습니다. 예수님이 치료해 주셨습니다. 당신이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돌아왔을 때는 멀쩡해졌습니다. 지금은 지방에서 어떤 병원에서 의사 생활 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십니다. 여러분들, 여러분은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회개했고 더 이상 악한 영들이 여러분을 괴롭힐 근거가 1도 없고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를 저주할 근거가 1도 없다는 사실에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은 결정하셔야 됩니다. 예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할 것이냐. 이제 저주가 제로가 됐으니까, 저주받아야 될 이유가 없으니까. 아멘. 예수님이 다 치우셨는데 왜 여러분이 스스로를 비난하고 불평하고 자학하고 자책하고 저주를 하십니까? 선택하세요. 말씀으로 축복하는 것만 남았다. 말씀으로 축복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계속 저주하겠습니까? 선택하십시오.